파친코, 고한수에 대하여. 파친코 소설 속의 남자 주인공인 그는 천구백삼십이 년 유월 부산 자갈치 시장에 처음으로 영화 포스터에서나 보던 황백색 파나마 모자를 쓰고 하얀 양복 코트와 가죽 신발에 배우 같은 옷차림을 한 채 일본에서 온 생선 중매상으로 등장합니다. 그러곤 줄곧 선자의 주위를 맴돌죠. 고한수는 나이부터 선자보다 확연히 많았고 모든 것이 선자와는 멀고도 먼 관계처럼 보였지만 자신의 엄마를 닮은 선자에게 끌리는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던 거죠. 어느 날 일본인 불량 소년들에게 봉변을 당하고 있던 선자에게 구세주로 등장할 기회가 생기고 선자의 마음속에도 고한수 같은 남자가 자신에게 보이는 호의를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벌써 그의 남자다움에 매료되어 고한수의 유일한 여자가 되고픈 꿈을 꾸게 되고 평소 빨래를 하던 하숙집 뒤쪽 해변에서 석 달째 일주일에 두 번씩 둘만의 은밀한 만남을 이어가게 되어요. 선자의 아버지 훈이가 폐병으로 죽은 후 열여섯 살의 선자는 엄마를 대신해 장보는 일을 도맡아 하고 평소 하숙집 남자들에게 둘러싸여 지냈어도 남자에겐 관심 없이 무덤덤이 행동했었는데 이제 그녀에게 한수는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하지 못해본 미지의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는 친구이자 오빠였던 것이죠. 닷새 동안이나 비가 계속 내리다 맑게 개인 구월의 어느 날 둘은 일상에서 벗어나 태종대 숲으로 버섯을 따러 가게 되고 급기야 둘만의 사랑을 확인하기에 이르죠. 한수와 선자의 깊어진 사랑이 어느덧 선자의 뱃속에 아이를 잉태시키고 며칠째 일본으로 출장 갔던 한수가 돌아와 반갑게 해변에서 마주한 두 사람. 오빠야 오셨네 얘. 난 항상 돌아온다고 했잖니. 한수는 원래 영국산 금으로 된 회중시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선자의 손에 런던에서 주문한 비슷한 크기의 은으로 만들어서 도금한 회중시계를 올려놓아요. 선자의 인생에서 이보다 더 행복한 순간이 또 있었을까?
하지만 그녀의 행복은 자신이 일본에 딸이 셋 있는 가정을 가진 남자라는 한수의 고백으로 너무도 짧고 잔인하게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한수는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에 너무도 기쁘게 선자와 아이를 거뜬히 돌보아 주겠다고 하였지만 선자는 도저히 점 자신이 그리도 어리석게 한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었던 것인지, 또 자신은 얼마나 초라한 시골 처녀일 뿐이란 말인지, 자신을 그토록 지극정성으로 길러낸 부모에게 이보다 더한 배신이 또 어디에 있을까? 도대체 자신이 무슨 일을 한 건지 믿을 수가 없었기에 한수에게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고 소리칩니다. 이렇게 둘의 인연은 엇갈린 운명으로 비껴나가 버리고 그렇게 선자를 떠났지만 그녀를 잊지 못해 다시 돌아왔을 땐 이미 그녀가 이삭을 따라 떠나고 난 뒤였죠.